안녕하세요. 금융 알려주는 여자 박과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의 이슈가 되었던 투자 방법, 바로 비트코인 얘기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한때는 제 주변 지인들도 맨날 코인 얘기만 할 정도로 이슈가 됐었죠.
비트코인 해보셨어요?
비트코인 사실 네, 잘 안 됐습니다.
왜 그렇게 조심스럽게 얘기하세요?
<laughs> 슬프잖아요. 집도 잃고 다 잃었다 이런 분도 있었고, 진짜 떡상했다 뭐 이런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진짜 뭐 아니면 도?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비트코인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비트코인은 이천구 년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것이 만든 최초의 암호화폐입니다. 사실 아직도 정체가 드러나지 않았는데요. 출처도 불분명한 만큼 높은 보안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이러한 비트코인은 미국의 라스질로 헨리츠라는 사람이 피자를 거래를 하면서 거래수단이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비트코인의 최초 가격은 얼마였을까요? 여러분 우선 너무 배가 아플 거예요. 갤포스를 준비하세요. 최초 발행 시 코인의 가격은 바로 영 점 영육 달러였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약 오천만 원 정도 하죠. 하, 제가 그때 몰빵했다면 대저택에서 놀고 있을 거예요. 현재는 상황이 많이 달라져서 많은 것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항공사부터 공연 티켓, 그리고 맥주까지도 결제가 가능하고요. 엘살바도르에서는 공식 화폐로 지정하기까지 했답니다. 하지만 단점이 있습니다. 관련법조차 갖고 있지 않은 국가들이 있으며 변덕스러운 가치로 상당한 피해를 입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은 사행성이 더 높은 것이죠. 제 주변 이야기만 들어봐도 코인은 그냥 부실한 곳에도 막 투자하더라고요. 이렇게 큰 이슈를 가져온 만큼 위험할 수도 있는 비트코인, 대한민국에서는 과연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우리나라는 비트코인에 대해 대체로 회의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어요. 심지어 가상화폐가 용도가 제한적일 것이라고 한국은행에서 발표를 한 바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행에서 디지털 화폐를 발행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바로 cbdc라고 하는 것인데요. 종이 화폐를 디지털화하여 현물 지폐와 동일한 가치와 지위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국가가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 정말 놀랍죠? 이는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비대면 금융거래가 급증하면서 생긴 것이며 중국과 스웨덴은 벌써 시범 운행에 나섰다고 합니다. 중앙은행에서 발행하기 때문에 가격 변동이 거의 없고 법정 통화로 인정되니까 발행량도 중앙은행에서 관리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자, 한도, 이용 시간 등의 관리가 쉬운 데다가 통화 정책이 실물 경제에 즉각 영향을 줄 수 있게 하는 마이너스 금리 정책도 줄 수 있게 됩니다. 재난지원금처럼 특정 목적에 따른 유동성 공급도 쉬워지고 별도의 은행 계좌 등이 필요하지 않아서 금융 취약계층의 접근성이 높아지는 것도 좋은 장점이 되겠습니다.
영화에서 악당들이 금고 털고 화폐 운송 차량 뺏고 그랬잖아요. 씨비디씨가 활성화된다면 사실 이런 장면은 보기 힘들 수도 있겠네요. 반면 일각에서는 화폐의 이동 내역 전반을 관리하는 만큼 개인정보 침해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국내 통화 정책에 획기적인 변화를 일으킬 거라는 것은 기정사실이라고 보시면 된다는 점 명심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가상화폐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아마도 몇 년 후에는 여러분들의 자산 포트폴리오에 디지털 화폐가 추가되어 있지 않을까요? 우리 모두 변화에 함께 대비해보자고요. 지금까지 금융을 알려주는 여자 박과장이었습니다.